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거짓과 폭력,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을 겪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자유인들을 보호하시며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너 근심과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 내민 끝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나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머슴 거니리 하시고 주 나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나를 지키리. 주 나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나를 지키리. 그 주의 그 은혜 거하라. 주 나를 지키리. 주 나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십 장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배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오늘 이 욥기 십 장의 말씀은 어, 욥이 빌닷과의 대화를 마치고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변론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욥의 두 번째 친구였던 빌닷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극한 환난과 또 고난 가운데 처해 있었던 욥에게 필요했던 것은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긍휼이었던 것이죠. 이제 욥은 더 이상 빌닷과 대화하기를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이 가진 모든 고통과 고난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욥이 참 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또 위로를 받고자 하지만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위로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함께하던 친구가 나의 상황과 처지를 조금 이해해주고 또 나의 마음을 공감해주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그 말이 갑자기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서 나의, 나의 상황을 판단하고 또 나를 정죄하는 바로 찌르는 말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모든 것이 막막하고 답답하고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항력적인 절망의 상태에 놓이게 되었을 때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찾게 만든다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로만 우리가 집중하며 주님께 묻고 구하며 나아갈 수 있다면 이것도 고난이 줄 수 있는 유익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욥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핵심적인 질문은 이것이죠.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왜 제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제가 이런 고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이 고난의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 것입니까? 사람은요, 해석하는 존재입니다. 이 해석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어, 이 해석을 한다는 것은 삶의 자리에서 어떠한 사건이나 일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그냥 수용하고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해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 안에서 또 내 외부에서 벌어지고, 벌어지고 있는 그 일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발견하기 위함이고, 그 의미를 발견하고 그 일에 대하여 가치를 부여하기 위한 사람의 본능적인 그러한 판단이고 생각이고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해석되지 않을 때 굉장한 불안을 느낍니다. 답답한 것입니다. 그 안에서 이해도 되지 않고 의미도 발견할 수 없을 때에 그 일이 굉장히 괴롭고 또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고삼 수험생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 고삼 수험생들이 아침 이른 새벽부터 또 늦은 저녁 시간까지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대학 입시, 자신의 미래와 진로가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시간이 참 힘들, 힘들고 고된 학업의 시간이지만 인내하며 꿋꿋하게 버티면서 나아갈 수 있지요. 그러면 이것은 해석된 시간이기 때문에 나름 의미 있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막 임신한 여성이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입덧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열 달 동안 얼마나 큰 육체적인 신체적인 변화가 있고 또 마음의 두려움이 있고 또 이런 힘든 고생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까? 단지 시간으로만 보면 그 순간순간은 참 힘들지만 이것이 생명을 낳는 경이로운 일이 되기 때문에 그 힘든 과정을 참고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어, 저를 비롯해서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남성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 군입대해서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던지, 이 국방부의 시계는 왜 이렇게 느린 것인지, 왜 그랬나 생각해 보면 이 군대에 있는 동안 도대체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하는 것이지, 그 자리에서 의미를 발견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한창 젊은 사람, 남자들이, 자녀들이 그 군대 입대해서 그 자리에서 무엇인가 의미를, 큰 의미를 발견하기는 참 어려운 일이죠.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요, 해석되지 않으면 이 삶의 의욕이 저하가 되고요, 삶의 목적이 상실됩니다. 차라리 힘든 건 괜찮습니다. 일이 어려운 건 괜찮습니다. 이 목적이 있고 의미가 있고 또 가치가 있고 또 그것이 해석이 된다면은 그것을 참고 견딜만 하지요. 그러나 도무지 이해도 되지 않고 의미도 발견할 수 없고 가치도 느낄 수 없는, 해석되지 않는 삶의 고난을 경험하게 되면 삶이 무너지고 고통이 가중되고 그 문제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거죠. 지금 욥이 그랬던 것입니다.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처하여서 이 해석이 불가능한 상태에 놓인 것이죠. 도무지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또 나를 향한 크고 놀랍고 위대한 계획과 뜻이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현재 위치에서 욥은 그것을 깨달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이 고난이 해석되지 않는 그 자리에서 욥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었던 욥이 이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고백했다는 것은 아주 특별하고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팔 절과 구 절을 통해 욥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자신은 피조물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흙을 이겨서 나를 만드셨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티끌로 보내실 수 있는 나는 유한하고 보잘것없는 하찮은 피조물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구할 때, 하나님께 뜻을 묻고 의미를 구할 때 우리에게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러한 우리 입술의 고백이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요, 우리를, 우리 인간의 위치를요, 다시 정위치시킵니다. 이 고난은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올려놓고 교만했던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다시 인간됨의 자리로 내려놓습니다. 고난이 묵상, 이 욥이 고난 중에 묵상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피조물이 된다. 욥에게 그런 하나님이 고백이 되는 것이죠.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나는 진흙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흙된 나는 하나님께서 높이실 수도 있고 낮추실 수도 있는 존재이고, 그 토기장이가 나를 어떻게 사용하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로마서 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한 쓸 그릇을, 하나는 천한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은 토기장이, 나는 진흙. 이 말은 바로 인간을 인간됨의 자리로, 특별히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큰 은혜 가운데 하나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능자이시고 우리가 유한한 피조물, 진흙에 불과하다면 이 진흙이 무엇이건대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항의하고 반문하고 대들 수 있단 말입니까? 욥은 이 자신의 고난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이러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을 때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하신 섭리와 그 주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 사람과 대면하여 논쟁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더욱더 나아갔을 때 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고 또 자신의 위치를 다시 찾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는 욥이 조용히 잠잠히 어, 지금 이 고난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겸손하게 여쭈어 봅니다. 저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고난의 문제를 다 알지 못하지만 불안과 두려움과 의심 가운데 빠져 해석되지 않는 고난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는 자세이다라는 것이죠. 이 욥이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을 때 무엇인지 정확하게 해석할 수는 없지만 자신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어렴풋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십일 절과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지금 이 욥의 고백은요, 내가 해석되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해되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의미를 발견해서 올려드리는 고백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그 창조주께서 나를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지으시고 조성하셨고 내게 피부와 살을 주셨고 뼈와 힘줄로 엮으셨으니 그 생명을 부여하신 생명의 수여자께서 나를 때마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보호하시고 주관하셔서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는데 지금 이 일을 허용하신 것을 보니 아, 이 안에 나는 해석 불가하지만 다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욥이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해석돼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다 이해하고 그 의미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바라볼 때 그분께서 나를 향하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님의 보이지 않는 숨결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욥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자세이지요. 믿음이란 모든 것을 해석하고 이해하고 의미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믿음은 느껴지지 않아도, 믿음은 해석되지 않아도 아, 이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겠구나. 이 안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주권적인 손길이 담겨 있겠구나. 나는 지금 내 눈에는 보이지 않고 나는 느낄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신 위대하고 놀라운 뜻이 담겨 있구나. 그것을 고백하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욥은 지금 보이지 않는, 해석되지 않는 이 고난의 순간 가운데 있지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음을 어렴풋하게나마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시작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찾아가는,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욥의 자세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됨의 자리로, 우리 인간을 인간의 자리로 다시 정위치시키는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믿음의 눈을 들어 살아계신 주님의 놀랍고 위대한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다 알 수 없는, 해석할 수 없는 여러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곤 합니다. 하나님, 그 순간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비록 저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어렵고 너무나 무지하여 하나님 답답함과 혼돈 가운데 빠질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만드시며 저희들을 향한 최선의 뜻과 최고의 영광을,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모든 주의 거룩한 백성들, 주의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며 우리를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은혜의 숨결을 날마다 느끼며 또 주님과 동행하며 주어진 사-, 자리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작은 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해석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팔 개 교구의 각 구역장, 구역원들이 믿음 안에서 서로 소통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자녀와 함께하는 특별금요기도회를 통해 믿음의 유산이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다시 붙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아버지 심령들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토기장이가 되시고 저희는 작은 진흙덩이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길에, 주권자의 손길에 사로잡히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아버지 두렵고 또 절망하고 답답하며 한숨 쉬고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계심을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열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우리 영락의 가족들 가운데 말 못할 답답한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이들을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해방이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눌려있고 아버지 하나님 답답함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모든 영혼들이 주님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로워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열여덟 개의 교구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섬기는 모든 구역장과 우리 구역원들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협력하며 아버지 주님 안에서 맡겨주신 직분 잘 감당하여 아버지 영혼들을 맡은 자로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 자녀와 함께하는 특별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아버지 특별히 청소년부와 사랑부와 아버지 오늘 축복받는 모든 지체들 위해 하나님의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사랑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흘러넘치는 우리 영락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 주시옵소서.